광주의 생생한 소식만을 전해드리는 생생광주. 안녕하세요. 정서연입니다. 책 읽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책을 읽는 올바른 습관이라고 하는데요. 책들로 가득한 도서관에서 겨울방학을 맞아 아이들을 위한 독서 교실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그 현장으로 지금 함께 가보시죠. 추운 겨울에도 책 읽는 열기로 가득한 도서관.
책 보러 왔어요. 책 읽으러. 이거 방학 숙제 독서하러 왔어요. 책 보러 왔는데 지금은 오빠 기다려요.
도서관에서 꼬마 숙녀가 오빠를 기다리는 이유는 바로 이곳에서 초등학생을 위한 독서 교실이 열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겨울방학을 맞이해서 아이들에게 책의 즐거움을 알게 해주고 또 도서관이 책만 보는 곳이 아니라 이렇게 프로그램도 운영하면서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곳이라는 걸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이번 독서 교실에서 선정한 도서는 두레실 할아버지의 소원. 책을 읽고 우리 아이들 독서의 기본이라 할 수 있는 독후 감상문을 꼼꼼히 적어보는데요. 책에서 어떤 걸 느꼈는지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자루용을 만나고 강아지 뽕이를 얻고 버들마을로 가고 할아버지와 결혼하시고 행복하시는 것 같아서 나도 기뻤습니다.
이어지는 시간은 독서 퀴즈 대회.
우리 친구들 모두가 기다리는 독서 퀴즈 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의 질문이 시작되고
현수는 몇 학년이었습니까?
팽팽한 긴장감 속에 아이들 하나 둘 답을 적는데요. 답은 초등학교 2학년. 첫 문제는 전원 통과입니다. 계속해서 질문이 이어지는데요.
도서관에서는 책을 분류하는 방법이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100단위, 200단위, 300단위 이렇게 시작하는 책들이 있다고 했네요. 어떤 법의 기준에 의해서 그 책을 분류하는지 써보세요. 5글자입니다.
조금 어려운 문제였는지 아이들의 표정이 심상치가 않죠. 이번 문제의 답은 십진분류법. 아쉽게도 절반 이상이 탈락된 상황인데요. 이 상황에서 탈락자의 각오 한마디 안 들어볼 수 없겠죠.
패자부활전을 다시 도전할 겁니다.
그렇게 패자부활전이 시작되고 다시 본선에 대거 진출한 아이들.
퀴즈왕을 가려내기 위한 치열한 접전이 계속되고 마지막 2명만을 남겨둔 상황인데요. 최종 우승자를 가려내기 위한 마지막 질문이 공개된 가운데
가장 중요한 때, 가장 중요한 사람, 가장 중요한 일이 뭐라고 했는지 써보세요. 순서대로.
가장 근접한 답을 적은 성진군이 퀴즈왕으로 탄생됐습니다.
시작! 오, 축하해요.
책을 이번 기회에 많이 읽게 돼서 기쁘고 또 여기서 1등도 나고 그래서 기뻐요.
퀴즈 후에는 전쟁이 났을 때 꼭 가지고 가야 할 10가지를 적어보는 시간이 마련됐는데요. 나, 가족, 조리도구, 물, 음식뿐만 아니라 이 친구는 교과서도 적었는데요. 이렇게 오늘 하루 책 한 권 속에서 할 수 있는 여러 경험을 통해 아이들은 단순히 책 읽는 걸 넘어서 자신이 주인공이 돼보고 그 아픔이 무엇인지 함께 나눌 수 있었겠죠.
이산가족의 아픔과 고통을 알게 되었어요.
좀 마지막에는 좀 슬픈 것도 있었는데 재밌었어요.
책을 읽는 양보다는 한 권을 읽더라도 얼마나 내 거화 시켜서 그것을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그런 독서 교육이 필요하지 않는가 싶습니다.
책은 아이들의 미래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 아이들이 책 안에서 또 다른 내일을 발견할 수 있는 독서교실. 책의 즐거움을 찾아 독서교실로 가보시죠.
즐겁고 신나고
행복한 독서 교실로.